네, 칠십오 강 상임법 계속해서 봅니다. 임차인의 권리금 회수 보호와 존속기간 등. 일 번 임차인의 권리금 회수 보호였고요. 이거는 이제 우리가 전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서울 기준 사억 초과의 경우에도 적용이 되는 규정이죠. 권리금의 의 가볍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십 조 삼. 권리금이란 임대차 목적물인 상가 건물에서 영업을 하는 자 또는 영업을 하려는 자가 영업시설, 비품, 거래처, 신용, 영업상의 노하우, 상가 건물의 위치에 따른 영업상의 이점 등 유무형의 재산적 가치의 양도 또는 이용 대가로서 임대인, 임차인에게 보증금과 차임 이외에 지급하는 금전 등의 대가를 말한다. 권리금 계약이란 신규 임차인이 되려는 자가 임차인에게 권리금을 지급하기로 하는 계약을 말한다. 양가로 이 번 권리금 회수기의 보호 원칙. 임대인은 임대차 기간이 끝나기 유월부터 일월 하면 X고요. 삼 개월 전부터 임대차 종료 시까지 다음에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행위를 해가지고 권리금 계약에 따라 임차인이 주선한 신규 임차인이 되려는 자로부터 권리금을 지급받는 것을 방해해서는 안 된다. 그대로 그냥 한 번씩 읽어보면서 검토만 하시면 됩니다. 임차인이 주선한 신규 임차인이 되려는 자에게 임대인이 권리금을 요구를 하거나 임차인이 주선하는 신규 임차인이 되려는 자로부터, 지금 권리금 계약은요, 신규 임차인이 되려는 자가 임차인에게 권리금을 지급하는 계약이죠. 근데 그 친구한테 요구를 하거나 임대인이 수수하는 행위, 이러한 것으로 방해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임차인이 주선한 신규 임차인이 되려는 자로 하여금 임차인에게 권리금을 지급하지 못하게 하는 행위. 디귿. 임차인이 주선한 신규 임차인이 되려는 자에게 상가건물에 관한 조세 공과금, 주변 상가건물의 차임 및 보증금, 그 밖에 부담에 따른 금액에 비추어 현저히 고액의 차임과 보증금을 요구하는 행위. 이게 권리금 지급 실질적으로 하지 못하게 하는 거하고 똑같죠. 그 밖에 정당한 사유 없이 임대인이 임차인 주선한 신규 임차인이 되려는 자와 임대차 계약의 체결을 거절하는 행위. 요거는 이제 다시 보게 되고요. 아래에서 이 번 권리금 보호의 제한. 십 조 제일 항 각호에 따른 계약갱신 요구, 즉 갱신 요구 거절 사유가 있을 때에는요, 제한이 됩니다. 보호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계약갱신 요구에서 다시 보도록 하고요. 니은 그 외에 다음에 해당하는 사유가 있는 경우에는 임대인은 정당한 이유가 있으면 거절할 수 있다라고 그랬습니다. 정당한 사유가 있으면. 그래서 임대인은 임차인 주선한 신규 임차인이 되려는 자와 임대차 계약의 체결을 거절할 수가 있다. 그리고 네 개가 나와 있습니다.
임차인이 주선한 신규 임차인이 되려는 자가 보증금 또는 차임을 지급할 자력이 없다. 이때는 거절해야죠. 임대차 계약 체결하면 안 되죠. 그러니까 정당한 사유가 된다라는 겁니다. 정당한 사유가 되는 거니까 권리금 회수 기회를 방해하는 게 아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비번 임차인이 주선한 신규 임차인이 되려는 자가 임차인으로서의 의무를 위반할 우려가 있다. 그 밖에 임대차를 유지하기 어려운 상당한 사유가 있다. 이때는 거절해야죠. 계약 체결하면 안 되죠. 네, 그래서 방해가 아니다. 다음 십 번. 임대차 목적물인 상가 건물을 뭐 육 개월 하면 틀리는 거고요. 일 년 육 개월 이상 영리 목적으로 사용하지 아니한 경우, 이때는요, 그 신규 임차인이 되려는 자와 임대차 계약 체결하는 것을 거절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주거용 건물에 사람이 안 살면요, 그 주택은 폐가가 되는 것처럼 상가용 건물에서요, 영업활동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그 상가 건물의 가격 가치 자체가 떨어집니다. 떨어진다. 이때는 거절할 수 있다. D번 임대인이 임차인이 주선한 신규 임차인이 아니라 임대인이 선택한 신규 임차인이 임차인과 권리금 계약을 체결을 하고 그 권리금을 지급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때도 문제가 없다라는 겁니다. 네, 그렇게 해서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다음에 삼 번 임대인의 손해배상 책임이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기출로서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일단 사항이 중요합니다. 먼저 삼 항부터 보시면 임대인이 제일 항을 위반을 해가지고 임차인에게 손해를 발생하게 한 때에는 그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있다. 이 경우 그 손해배상액은 신규 임차인이 임차인에게 지급하기로 한 권리금과 임대차 종료 당시의 권리금 중 높은 금액이 아닙니다. 낮은 금액을 넘지 못한다. 여기 체크를 하시고요. 다음에 삼 번 제삼 항에 따라 임대인에게 손해배상을 청구할 권리는요, 소멸시효에 걸립니다. 얼마의 소멸시효에 걸리느냐? 삼 년입니다. 그럴 때 임대차가 종료한 날로부터, 예, 이 삼 년 자체가 괄호 넣기로 저희 시험에 나왔으니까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또 연속해서 출제가 됐던 게 방해가 있은 날로부터 삼 년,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도 잘못됐습니다. 방삼이가 아니라 종삼입니다. 종삼이. 종삼이. 그래서 임대차가 종료한 날로부터 그 부분에 포인트 두시고 다시요. 제삼 항에 따라 임대인에게 손해배상을 청구할 권리는 임대차가 종삼이라고 그랬죠. 종료한 날로부터 삼 년 이내에 행사하지 아니하면 시효 완성으로 소멸한다. 그대로 보시면 되겠고요. 다음은 존속기간 등. 전 강의에 우리 그 문제에서 잠깐 봤던 부분 여기서 정리하는 겁니다. 주임법과 마찬가지로 최단기의 보호를 해줍니다. 그럴 때 이제 주임법은 이 년이었지만 그 상임법은 일 년이죠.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기간을 정함이 없거나 기간을 일 년 미만으로 정한 임대차는 그 기간을 일 년으로 본다. 그러면 육 개월로 정했으면 일 년으로 보는 거죠. 그런데 주임법과 마찬가지로 다만 임차인은 일 년 미만으로 정한 기간이 유효함을 주장할 수 있다. 임대인은 육 개월 주장 못하죠. 임대인은 일 년 보장. 그 다음에 임차인은 육 개월 주장 가능. 다음 존속의제 규정. 임대차가 종료한 경우에도 임차인이 보증금을 반환받을 때까지는 임대차 관계는 존속하는 것으로 본다. 나와 있고요. 주임법에 묵시적 갱신 제도가 있는 것처럼 상임법에는 법정 갱신, 상임법 역시 법정 갱신 제도가 있죠. 기업번 임대인이 임대차 기간이 만료되기 육 개월 전부터 일 개월 전까지 임차인에 대하여 갱신 거절이나 조건 변경 등의 통지, 즉 갱신 거절의 통지 또는 조건의 변경에 대한 통지를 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그 기간이 만료된 때에 전 임대차와 동일한 조건으로 다시 임대차한 것으로 본다. 그리고 이 경우에 주임법은 어떻습니까? 이 년이었죠. 상임법은 임대차의 존속기간은 일 년으로 본다. 주임법에서도 임차인은 또 의제되더라도 법정 갱신되더라도 언제든지 해지 통지를 할 수가 있었죠. 마찬가지입니다. 니은번 묵시적 갱신이 된 경우에 임차인은 언제든지 임대인에 대하여 계약 해지 통고를 할 수가 있고 삼 개월 내에 해지 통고를 해야 한다 하면 틀렸죠. 임대인이 통고를 받은 날로부터 삼 개월이 지나면 그 해지의 효력이 발생하게 된다. 준비기간은 주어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상임법의 중요한 제도가 임차인의 계약갱신 요구권입니다. 의, 임대인은 임차인이 임대차 기간이 만료되기 육 개월 전부터 일 개월 전까지 사이에 계약갱신을 요구할 경우에 정당한 사유 없이 거절하지 못한다. 그리고 임차인의 계약갱신 요구권은요, 사억 초과의 경우에도 적용이 되는 거죠.
사억 초과 경우에도 적용이 된다. 그래서 니은번 임차인의 계약갱신 요구권은 보증금의 액수와는 관계없이 사업자 등록 대상이 되는 모든 상가건물 임대차에 인정이 된다. 네, 그 말이 서울 기준 사억 초과 경우에도 인정이 된다 나와 있습니다. 다음 이 번 계약갱신 요구에 대한 거절 해가지고요. 거절할 수 있는 경우 사유들이 좀 여러 개가 있습니다만 그건 여러분들이 조문으로 참고하시고요. 시험에 가장 자주 나왔던 거 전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기의 차임 연체 요거는 거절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삼 기의 차임 연체 여러면 거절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임차인이 임차 목적물을 파손하는 경우가 있을 텐데 그때는 거절을 하려면 고중파입니다. 이 말은 고의 중과실로 중과실로 파손을 했을 때는 임차인의 계약갱신 요구를 임대인은 거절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 부분이 시험에 가장 자주 나옵니다. 그러면 중과실의 반대말은요, 과실 또는 경과실입니다. 그래서 경과실이나 과실이나 똑같은 말이니까 경과실로 파손했을 때에는 계약갱신 요구를 거절할 수 없다. 네, 가장 자주 나오는 부분이니까. 그래서 이 번 계약갱신 요구에 대한 거절, 임차인이 삼 기의 차임액에 해당하는 금액에 이르도록 차임을 연체한 사실이 있거나 임차인이 임차 건물의 전부 또는 일부를 고중파, 고의나 중대한 과실로 파손한 경우 등에는 임대인은 임차인의 계약갱신 요구를 거절할 수 있다. 다음 이제 범위가 나와 있고요. 임차인의, 이것도 필수 조문입니다. 임차인의 계약갱신 요구권은 최초 임대차 기간을 포함한 전체 임대차 기간이 오 년을 초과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만 행사할 수 있다. 그래서 이 최초 임대차가 있으면 계약갱신 요구는요, 맥시멈으로 오 년을 초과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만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럴 때 여기서 지금 여기에서 나오는 갱신은요, 임차인의 계약갱신 요구권, 갱신 요구권의 행사, 이것에 의해서 갱신된 경우에 이 오 년 초과 금지의 제한을 받는다는 겁니다. 그럴 때 이제 중요한 판례가 있고요. 그러나 법정갱신, 다시 한번, 계약갱신 요구권 행사에 의한 갱신이 아니라 자동갱신, 묵실갱신, 법정갱신의 경우에는요, 이 오 년 초과 금지 규정, 이 규정이 적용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자동갱신되는 경우는, 경우에는요, 최초 임대차 기간을 포함해가지고 오 년을 넘어도, 넘어도 계속해서 자동갱신은 가능하다. 자동갱신은 가능하다. 이걸 확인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사 번 효력 및 차임과 보증금 증액 청구. 갱신되는 임대차는 전 임대차와 동일한 조건으로 다시 계약된 것으로 봅니다. 다만 증액은요, 차임과 보증금은 구 퍼센트 범위 내에서 증액을 청구할 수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다음 양가로 삼 번 임차권 등기 명령 제도 나와 있죠. 아, 니은번. 다만 상임법이 적용되는 보증금액을 초과하는 임대차의 계약갱신의 경우에는, 그 말은 계약갱신 요구권은 사억 초과의 경우에도 인정이 된다고 그랬죠. 네, 그 경우에는 백분의 구의 범위와는 관계없이 당사자는 경제사정 변동 등을 고려해가지고 보증금의 증감을 청구할 수 있다. 참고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임차권 등기 명령, 그 요건 효력 주임법하고 똑같습니다. 그대로 보시면 되겠고요. 집행 개시요건의 특례 요것도 같이 알아두시면 되겠고, 다음 차임 또는 보증금, 차임 연체와 해지, 임차인의 차임 연체액이 삼 기의 차임액에 달할 때는 임대인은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네, 필수 조문이 되겠고요. 이것 역시도 사억 초과의 경우에도 적용이 됩니다. 다음 차임 등의 증감 청구권 제한은 구 퍼센트입니다. 그럴 때 이제 일 항에서 구 퍼센트를 넘지 못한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차임 또는 보증금이 임차 건물에 관한 조세 공과금 그 밖에 부담의 증감이나 이걸 다 묶어가지고 그냥 경제사정 변동 이렇게 하면 됩니다. 경제상의 변동으로 인하여 상당하지 아니하게 된 경우에는 당사자는 장래의 차임 또는 보증금에 대하여 증감을 청구할 수가 있다. 그러나 또 임차인을 보호하기 위해서 증액의 경우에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기준에 따른 비율을 초과하지 못한다. 그래서 오 퍼센트, 구 퍼센트, 주임법은 오 퍼센트, 상임법은 구 퍼센트. 그러나 이 이 항 조문을 꼭 알아두십시오. 제일 항에 따른 증액 청구는요, 계약 증액 일 년 내에는 하지 못한다. 그래서 경제사정 변동이 있다고 하더라도 임대차 계약이 있은 후에 일 년 이내에는 하지 못한다. 또는 약정한 차임 등의 증액이 있은 후 일 년 이내에는 하지 못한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구 퍼센트 확인하시고요. 보증금의 전부 또는 일부를 월 차임으로 전환을 할 때 주임법은 십 퍼센트였죠. <clears throat> 십 퍼센트 또는 기준금리 더하기 삼 점 오 퍼센트였습니다. 더하기. 그런데 상임법은요, 십이 퍼센트 이것과 또는이 아니죠. 십이 퍼센트와 그 다음에 기준금리, 기준금리 곱하기 사 점 오입니다. 사 점 오. 이 중에서 낮은 비율을 곱한 금액을 넘지 못한다. 그래서 보증금의 전부 또는 일부를 월 단위의 차임으로 전환하는 경우에는 그 전환되는 금액의 아래 중에서 낮은 비율, 요 십이 퍼센트하고 기준금리 곱하기 사 점 오하고 낮은 비율을 곱한 월 차임의 범위를 초과할 수가 없다. 그래서 기역에서는 일 할 이 푼이니까 십이 퍼센트가 나와 있고요. 다음 한국은행에서 공시한 기준금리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배수 사 점 오 배수를 곱한 비율, 그 비율 낮은 걸 넘지 못한다. 네, 보시면 되겠고요. 전대차 관계에 대한 적용 규정들이 쭉 나와 있고요. 이제 그 저희 시험에 출제가 됐던 것은 십 조의 팔 차임 연체와 해지. 이때도요. 전차인의 차임 연체액이 삼 기에 달했을 때 전대인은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